8월 11일 가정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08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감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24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흠듬 갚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무리가
이스라엘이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면서 쾌락을 추구하며 율법을 범하고 율례를 어기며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죄를 범했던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공평과 정의를 어기면서도 하나님의 그 심판을 과연 면할 수 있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의와 정의를 거부하고 이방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탐욕을 가지며 살아갔습니다. 공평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자신에게 손해가 되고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이 자신에게 가장 큰 이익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이익과 손해를 따지기 전에 먼저 그 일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냐 아니면 원하지 않는 것이냐를 놓고 먼저 고민하고 생각하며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백성들이 공평과 정의를 버리면 그 땅이 저주를 받게 됩니다. 또 그 살아가는 땅이 공허하고 황무지가 되면 그 땅이 받은 저주는 누구에게 돌아가겠습니까? 바로 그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저주가 돌아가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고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가득 차게 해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공의와 정의를 저버린다면 이 땅에 하나님의 축복 대신에 저주를 가져오는 결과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들은 공평과 정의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여전히 공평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확실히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그들의 삶의 시선을 고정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를 예수님께 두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공평과 정의는 무엇입니까? 또 두 번째 질문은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축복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두 가지를 놓고 가정 안에서 서로 질문해 보시고 서로의 생각을 함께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